ESTP는 위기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이 강점인데요. 이 안정감은 비즈니스 속에서도 기회를 포착하게 만드는데요. 빠르게 방향을 전환하고 손실보다 해결책을 먼저 보는 사람이죠. ESTP는 타인의 행동과 상황을 빠르게 파악합니다. 필요한 순간에 신속한 결정을 내리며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데요. 이 결단력은 비즈니스 현장에서 민첩한 대응으로 이어집니다. 시장 변화나 고객 반응을 누구보다 빨리 읽어내는 사람이죠. ESTP는 모험심이 강하고 새로운 도전의 매력을 느낍니다. 호기심이 앞서고 도전 자체를 삶의 활력으로 여기는데요. 이는 비즈니스에서 과감한 실행력으로 나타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시장에도 주저없이 뛰어들 수 있는데요. 이들은 위험을 피하지 않고 기회로 바꾸는 추진력이 있죠. ESTP는 신체적 활동적을 좋아합니다. 움직이며 에너지를 발산하고 경험하며 배우죠. 이런 성향은 책상 앞보다 현장에서 더 빛을 발하는데요. 비즈니스에서는 실행하는 리더십으로 강점이 되죠. ESTP는 문제 해결을 위해 실용적인 접근을 선호합니다. 실질적인 해결책을 찾으며 실현 가능한 관점을 중시하죠. 이 성향은 비즈니스에서 비용과 효율을 판단하게 하는데요. 계획보다 지금 할 수 있는 해결책을 우선순위에 둡니다. ESTP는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기회를 만들고 관계 형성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난데요. 비즈니스에는 네트워킹과 파트너십에서 큰 힘이 됩니다. ESTP는 밝고 유머러스한 성격으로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팀과 조직의 활력을 끌어올리는 힘으로 이어지는데요. 비즈니스에서는 분위기를 가볍게 리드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강점이 있죠. 구독하시면 다음 영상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